모세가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의 말씀을 받게 될 때 백성들은 산 아래에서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보며 두려워 떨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은 모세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지 못하게 하라고 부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백성들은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었지만 그를 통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음을 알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는 이러한 백성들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하기 위함이 아닌 그들로 하여금 범죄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10가지 재앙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듯이 앞으로도 백성들을 지키시고 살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도 새 아침을 열어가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